잡았다. 하하. 짠. 들어가라.
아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아, 아, 아이고. 아, 잠깐. 아이고. 아, 무서운데?
요 밑에 요로 가면 돼. 많이 빠졌다 이제.
그냥 이거 던, 던지고 내려가면 안 돼, 이거?
줘 놔줘.
어? 어, 얘 새끼 개를 왜 잡아먹어, 너? <gasps> 대왕이다, 대왕. 아, 왜 안 떨어져? 응? 너도 먹는 거잖아. 우와! 개들이 바다 위에서 놀고 있어. 돌 위에 개들이 막 지나다녀. 근데 먹을 수 있는 크기가 아니야. <laughs> 이것도 먹는 건데. 나 떼고 싶어. 떼고 싶어. 안 되죠. 와, 대왕이다, 대왕. 아, 뭐야.
나 소라만 디립다, 아, 고둥만 디립다 잡았다, 진짜.
박하지 한 마리 큰 거 잡았는데?
진짜? 큰가? 크면 뭐해, 한 마리밖에 없어. <laughs>
봐봐.
그지? 봐봐, 봐봐. 어, 좀 크다. 어, 저번에 엄청난 거였어, 물때가. <laughs> 결론은 저번 물때가 엄청. 아, 이건 별로 없고 다 그 저기 완전 쓱쓱 긁어서 그냥 주르륵 잘 담으면 된다?
그래?
어, 진짜야. 내가 거기서 쓸어 담고 왔거든. 쓸어 담다 진짜. 이게 좀 봐. 아, 자취 그럴.